GR3 어반 에디션 필수템, 보호필름, 렌즈 필터, 엄지그립을 리뷰합니다. 오 위입니다. GR3 액정 보호, 이제 걱정 마세요. HD 강화 필름으로 선명함은 그대로 튼튼하게 보호해줍니다. 칠천구백육십 원으로 지알쓰리를 안전하게 지켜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리코 GR 시리즈 렌즈를 안전하게 JJC 렌즈 보호 필터로 소중한 카메라를 보호하고 선명한 사진을 오래도록 간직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GR3 카메라를 위한 완벽한 선택. 나인 H 강화유리로 액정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선명한 화질을 그대로 유지하세요. 안심하고 촬영을 즐기세요. 이 위입니다. 리코 GR3, 지알삼엑스 유저라면 놓칠 수 없는 아이템. JJC 엄지그립으로 촬영이 더욱 편해져요. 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GR3X 어반 에디션으로 도시의 감성을 담아보세요. 특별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카메라입니다.